Comes 연기가 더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랬는데 크리스토 씨도 괜찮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얘가 입술에 종이를 나 이렇게 한번 적셔주는 게 이게 그냥 내리면 comes 연기가 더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연기가 더 나와. 어, 맞아. 오후 되면 연기가 더 나오는 것 같아. See? It's smoking. Hopefully I can see the smoke. How we gonna walking trail? How we gonna walking through this one? Yeah, somewhere. No, not right now. Let's see. 이건 마우나로아. 이건 마우나로아인가? 여기서 저 마우나케아가 보이네요. 이렇게. 오, 마우나케아 저쪽에 첨성대 있죠? 계란, 맥반석 계란. <laughs> 좁게 뱀 같은 그런 좀 위험한 그런 것들이 없고 대신 뭐 개미, 거미, 지네? 지네가 많아요. 지네. 그런 것들이 있겠죠. 우리가 싫어하는 뱀은 없다는 거. <laughs> 예, 저희는 예, 여기 하이킹 코스에 잠깐 왔어요. Here.
조금만. 아, 시원해요. Feels good here. 아, 오길 잘했어요. 너무 시원하고 길도 잘 닦여 있고. <laughs> 여기는 이런 잔잔베리, 요런 예, 화초들도 있지만 특히 이쪽으로 오면은 이 오에아 레우아 나무가 진짜 많은데 꽃은 안 보이네. 아이고, 이 나무에 저렇게 빨갛게 하나 이쁘게 펴있네. 외롭게. 아이. 오, 근데 바람이 어머, 여기 뻥 뚫려서 이렇게 바람이, 아, 장난 아니구나. 아, 끝까지는 못 가고요. 저 밑에까지만 갔다 오겠습니다. 네, 어떻게 <laughs> He Pele Nui, oh, by her, my Pele. 펠레는 하와이 불의 여신이죠. Oh, look at that! Oh my God, honey, people walk.
Yeah, I see it over there.
Yeah.
That's what you see down there.
Oh, yeah.
Remember that? I think that's what you've seen.
Oh my God.
People going down there.
우리가 저쪽에서 있었지. Oh, you see more people. 이렇게 있는데 보여드려야 돼. 줌을 5배로 확대. 저기 막 사람들 이렇게 걸어가죠? Still, 사람들 저기서 이제 이렇게 걷는 거 보이죠? 저기 사람들이 저쪽에 저쪽에 조그맣게 보이죠? 저쪽에서 이렇게 걸어오는 거야. 다시 돌아갑시다. 다시 돌아갑시다. 어허. 아, 가는 길이 너무 이쁘다. 이 갈대 좀 봐. Pretty, honey, cute, lovely. 가는 길이 너무 이쁩니다.
Yesterday, there was sun and there was rain, beauty in the mundane.
Lava. 태양 성당이 있다고 하고
And as the light startled our eyes, we let go of disguise.
가는 아우, 생각이 안 나. 봐봐. 화산.
And now
What is this?
there's something in the air and a sparkly shimmer on our skin,
뭐지? 바람 많이 불어. 저기 알로아가 이쪽에 이 섬에도 킬라우에아.
restoring everything within. Oh, dreamy, breezy, We go easy, easy on our tiptoes, undercover agents of the other, beyond gravel, beyond all.
진짜 바다를 저 이 volcano가 살리기 딱이네. 빅아일랜드가
Hand in hand, building castles out of sand, reaching for the grand.
날아가기 전에 날아갈 것 같아.
As willows align, we lose track of time. Head up high, now we climb. Oh, dream easy, we go easy, easy on our tiptoes, undercover.
장난이야, 바람. 상상하고. 바람이 아주 코스트코. 여기는 좀 살만하네. 바람이 방금 한 3분, 5분 거리에 있는 데하고 너무 차이가 나가지고 여기 또 기운이 따뜻하네요. 좀 봐. 이게 amazing. 바다도 amazing인데 세상에 여기 view 좀 한번 찍어볼게. So amazing. 주민. 여기 저 정말 이렇게 멋진 곳이 있는 줄 몰랐답니다. 정말 너무 멋있어. 그러니까는 용암이 흘러가지고서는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는 얘기잖아. 이제 들어오는 차는 없고 나가는 차만 있습니다. To Hilo, right?
Yeah, going back home to Hilo.
Yeah. 힐로에서 저기 세럴로로 해서 가는 게 가깝기 때문에 예, 그렇게 가려고요. 어쨌든 이 volcano는요, 좀 여유 있게 이렇게 좀 제대로 보려면 한 6시간, 8시간 정도 걸리고, 뭐 하이킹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하이킹 코스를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보려면 뭐 1박 2일 잡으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예. 저는 가다가 여기 세븐일레븐에 잠깐 들렸는데, 가면서 이제 음료수도 마시고 하려고 했는데 내가 여기서 뭘 밖에 빼빼로 Demon Hunters를 오, 매운 새우깡 사봤어? Spicy 자갈치.
네, 힐로도 새해라서 그런지 이제 조용하네요. 그리?
I've been lying here for too long. I don't know what else to do. I wanna get away from every little thing just to try to make it through. I've been thinking about my options, every detail in my head. But it doesn't really matter, nothing matters, so I cry instead.
저기 저기 달이고요.
I've been running circles, trying to catch my breath.
그 밑에 바다인데 바다에 빛이 반사돼가지고 너무 이쁘거든요. 짜자잔 짠. 오늘 아침은 꿀차예요. 커피 대신 꿀차, 오히아 레후아 꿀이랍니다. 코스코에 나왔길래 얼른 사왔어요. 아, 맛있는 냄새. 맛있어요. 그냥 퍼먹어도 맛있어요. 네. 저는 오늘 집에 집콕, 이런 날씨에 집콕 하고 싶었는데 미스터 씨가 저한테 집에만 너무 있으면 안 된다고. 제가 예전에 미스터 씨 쫄쫄 잘 쫓아다녔는데 이제는 아예 같이 어디 안 나가려고 하니까 미스터 씨가 저를 재촉하더라고요. 오늘 같이 나가자고. 그래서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고 있냐면, 네, 가보시면 알아요.
So you were on? No, I was not.
와이프인 로리는 지금 캘리포니아에 있어요. 아직도. 왜냐면 캘리포니아에 원래 집이 있고 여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있어요. 제일 부러운 <laughs> 사람들이죠. 응? 저희가 집을 찾을 때, 집을 살려고 그러니까 저희 예전에 살던 콘도를 팔고 집을 살려고 할 때 이런 구조에 이렇게 베란다라고 하죠. 여기서는 하와이에서는 이제 라나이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있는 집들을 봤어요. 근데 그 당시 집들이 많이 나와 있지 않았었고 또 뭐 가격도 가격이고 위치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선택의 여지가 별로 없었어요. 그 당시는 왜냐면 여기 COVID 이후로 하와이에 이사 오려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특히 빅아일랜드, 이 코나는요. 이사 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는데 집들이 없어서 그 당시는 파는 사람들이 이렇게 쥐고 있었다고 해야 되나? <laughs> 네.
그 타이밍이 좀 안 맞았죠. 근데 어쨌든 저도 저희들 살고 있던 콘도도 또 좋은 가격에 팔았어요. 그리고 쉽게 팔았고요. 저는 영상 편집, 업로드 하고 있어요. <laughs> 저는 풋볼 그렇게 그다지 큰 관심 없기 때문에 예, 바람 쐬러 온 거예요. 미스터 씨가 웬만하면 저보고 같이 나가자고 막 그렇게 안 하거든요. 자기도 요즘 맨날 혼자 개인 플레이 해서 저한테 미안했나 봐. 저는 괜찮은데. 응? 미스터 씨한테 이 동네 어때? 이 동네에 집을 사는 건? 그랬는데 미스터 씨도 괜찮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저는 마켓도 좀 이제 좀 가까웠으면 좋겠고, 예, 그런데 이 동네는 좀 시원하긴 한데 비가 많이 와요. 미스터 씨 베프는 학교 선생님인데 엄청 활동적이라서 이게 다 이제 스쿠버 다이빙 장비고요. 그냥 엄청 활동적이에요. 그냥 저렇게 자전거 타고, 그리고 망고나무도 있고, 이게 피자 화덕도 있대요. 피자 굽는 화덕을 미스터 씨 친구가 만들었다고 그러네, 직접 이렇게. 아, 시원하다. 가슴이 뻥 뚫리네. 시원하니까. 예전에 지은 집들이 이런 집이 많아요. 1, 2층으로 이렇게 구분돼가지고 밑에는 오하나라고 해서 이렇게 따로 렌트를 주는 집들이 많아요. 저희 집처럼. 근데 저희 집 렌트 사는 간호사가 또 렌트비를 자꾸 밀리고 있어가지고 제가 스트레스 받기 싫고 신경 쓰기 싫어서 미스터 씨한테 당신이 가서 얘기하라고 그랬어요. 자기네는 할 거 다 하면서 렌트비 맨날 이제 진짜 맨날 밀리고 지난달 거 아직까지 다 안 줬어요. 제가 딱 한 번 메시지 보냈네요. 언제 줄 거냐고. 그런데 답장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미스터 씨한테 당신이 가서 해결하라고 그랬어요. 네, 이 집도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는 이렇게 현관이고 여기 이렇게 밑에 층으로 이렇게 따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어. 이거는 새소리가 아니고 coqui frog이라고, coqui frog이 한국말로 말하면 뭔지 청개구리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Five for a touchdown. Who's this guy?
이제 날씨가 더워져서 또다시 뜨겁지만 아줌마는 괜찮아요. 응? 푹 끓여졌어요. 김치찌개는 푹 끓여야지 맛있잖아요.
실컷 먹어라, 실컷. 냉동 쓸 게 없어. 냉동 보관 다. <laughs> 네, 오랜만에 김치찌개입니다. 오.
예.
왔어? Welcome. Happy New Year. <laughs> 우리 새해 처음 보잖아. 어?
어?
김치찌개밖에 없어.
아니야, 그게 최고지.
반찬이 없어.
오, 보글보글.
그래봤 김치찌개 오랜만이지?
어. 보글보글보글. 어머, 뭐야.
근데 한국에도 김치찌개 되게 맛있기는 맛있어. 식당 김치찌개가 왜 맛있냐면 또 여기하고 달라.
그치.
그 MSG 들어간
맞아, 맞아.
나는 MSG 안 넣지만
어느 거는,
소고기 다시다는 약간 넣어봤어. 오.
아, 잠깐만 넣어야 돼.
이게 동생이, 이거 동생 내 식당에서 가져온 거거든? 언니 더 큰 것도 가져가 그러는데 내가 아니야 가져갈 데 없어. 그래가지고 이거 2인분 딱 좋겠어서 가져왔다?
어머, 그러네.
더 큰 것도 가져올 걸. 아 진짜 여기서 할 수가 없잖아. 이거 전 보려면.
딱이다, 완전.
드십시오.
언니 완전 배불러. 완전 대박이야.
대박이야.
이거 한국의 김치찌개보다 더 맛있어.
같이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
김치찌개 식당 해도 돼, 해도 돼.
아니 식당 분위기 내봤어. 상업사사 상상. 정말 내 영상 보고 음식 잘한다고 식당 해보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야.
음, 잘하니까.
어? <laughs>
근데 먹어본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말, 내 말이 맞는 거야. <laughs> 맞아.
정말 가성비 대비 너무 가성비 너무 아까우니까 어쩔 수 없이 재료 사서 내가 해먹는 게 더 훨씬 맛있고 손해봤다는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음식을 하게 된 거잖아.
너무 아까워. 그치, 그치. 근데 사실 이렇게 만약에 식당을 해서 식당 가서 이렇게 먹었다.
응, 어.
그러면은 로컬 식당보다 더 비싸도 아깝진 않아. 맛있으면 아깝지 않잖아.
어.
그러니까 그 차이점 있는 거지.
인건비도 비싸고 또 일하는 사람 찾기가 얼마나 힘드냐.
타산이 안 맞아. 나 그 KT에서 이거 항아리 김치 알지?
어, 어, 어. 그 거의 8불 되는 거.
그 항아리 김치 하나에 8불 얼마야.
그거 한 언제야?
Tax까지.
오래전에는 그거 한 5불 얼마, 6불 정도, 오른 거지.
근데 그렇게 올랐어?
안 오르는 게 어딨어.
그거 두 개 사니까 언니 완전히 몇만 원이야.
그래.
그 쬐끄만 게. 왜냐면 내가 다음 말을 안 들어도 되잖아, 이 사람들 말을.
음,
근데 그 마우나케아 얘기를 했어.
음. 영어는, 어, 어.
아무튼 그때 테스트가 no
내 입장에서 느끼는 거는 사람들이 남편이 미국 사람이라고 해서 영어 잘할 거라고 하는 거는 큰 오산이라는 거. 진짜.
음,
그것도 말이 상대가 주고받고 대화가 되고 말 잘 좋아하는 배우자하고 있으면은 영어가 늘 수가 있어. 나이도 먹어갔는데 안 쓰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고 그게 뭐였더라?
한국말도. 맞아.
어? 나야말로 영어 공부 빡세게 좀 해야 되는데 요즘 우버도 쉬었더니 한국 갔다 온 뒤로 말하기가 싫다? 말이 생각이 안 나니까 안 하게 돼.
그러면 또 안 하게 돼. 안 나오지. 한국말도 그렇잖아. 안 하다 보면.
얘가 요새 종이를 나 이렇게 한번 적셔주는 게 이게 그냥 내리면 필터를 그냥 내리면 그 종이 맛이 약간 있더라고.
맞아.
그래서 좀 진하게 타죠. 좀 연하게 타죠.
지금 색 괜찮은데?
일단 이걸로 한번 이렇게 내리고 요거 먹고.
7 years and I'm still waiting. My love is burning in the cold. I find a way to keep my faith in, 'cause you convince me to hold on. Relationships is complicated. You say you will, I know you won't. And this goes on and on and on and on and on. You're just a spinning wheel.